생활의 달인 이다은 사장님, 토스트의 달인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새우 토스트 하나요.
테이프요?
네.
이거네요?
네, 얼마예요?
사천육백 원이요.
음, 카드 결제할게요.
불가능이 없습니다. 이거 안 된다는데 어떡하죠?
아, 그럼 이걸로 할게요.
오, 두 개예요, 두 개!
아, 그걸로 해주세요.
불가능이 없습니다.
불가능이 없다고요? 이거요.
<laughs> 불가능이 없습니다.
이거요.
아까 한 거는 불가능이 없습니다.
이거요.
불가능이 없습니다.
아, 계좌이체 할게요, 그러면. 됐죠?
네.
저거 메뉴판이 떨어졌어요.
네. 와.
저 새우 토스트 하나요.
찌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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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롱.
새우요, 새우, 저 새우.
아!
새우 토스트.
네, 소스인가? 이거 됐죠?
네. 뭐 하시는 거예요?
왜 저는 중이에요?
네, 저 쟁반은 미키 쟁반에 담아주세요.
네. 저 뜨거워가지고.
미키 쟁반에 올리세요.
그래서 손 빨개졌어요.
여기 올리시고, 또 새우도 볶으셔야 되고, 계란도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계란요. 계란은 반숙이요.
거기요. 새우가 새우보다. 왜
야채 들어가요, 야채.
네?
야채요. 저 소스는 케찹이랑 머스터드.
잠깐만요. 치즈 밑에 여기는
소스는 케찹이랑 머스터드요.
이게 치즈도 있나요?
치즈 넣으셔야죠.
안아줘서 못했잖아요, 저분.
케찹이랑 머스터드. 케찹 많이요. 오, 됐다. 맛있겠다.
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이제 내가 여기 시장으로 들어가야지.
음.
자, 안녕히 계세요.
안녕.